ANBERNIC 레트로 핸드헬드 게임 플레이어 RG35XX Plus는 삼 점 오 인치 아이피에스 화면과 육사공 엑스 사팔공 해상도로 추억의 게임들을 생생하게 즐길 수 있는 휴대용 콘솔입니다. 오천 개 이상의 클래식 게임이 내장되어 있어 출퇴근길이나 휴식 시간에 다양한 게임을 편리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삼천삼백 밀리암페어시 배터리와 와이파이, 블루투스 기능을 탑재해 무선 컨트롤도 가능하며 HDMI 포트를 통해 티비와 연결해 큰 화면으로 즐길 수도 있습니다. 타입씨 충전 및 외부 컨트롤러 연결을 지원하며 다국어 언어 옵션 중 한국어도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여러 사용자들이 빠른 배송과 좋은 제품 상태에 만족하며 선물용으로도 추천하고 있을 만큼 믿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. 보놀라 마그네틱 삼 in 일 무선 충전기는 아이폰 십이부터 십육 시리즈까지 완벽히 호환되며 애플워치와 AirPods Pro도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다기능 충전 스테이션입니다. 알루미늄 합금과 피씨 소재로 견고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마그네틱으로 안정적인 부착이 가능합니다. 최대 삼십 와트의 강력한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충전이 가능하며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표시등이 있어 편리합니다. 타입씨 연결 방식을 지원해 호환성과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케이블과 홀더가 포함되어 있어 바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여러 기기를 한 번에 충전할 수 있는 스마트함과 깔끔한 디자인으로 일상생활을 더욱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.